안녕, 지뽀입니다. 오늘도 실시간을 켰어요, 리사. 오늘도 앞에서 본 폭죽처럼 신나고 재미난 일이 팡팡 더 터지길 바라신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수연님 어서오세요. 아, 이 액괴 마음에 드시나요? 집에 있는 빨대 잘라서 대충 하트 모양 만든 건데 이렇게 좋아해 주시다니 제가 더 쑥스럽네요. 사실 아닙니다. 이게 버실 설정입니다. 하하, 감사합니다. 혹시 원하신다면 이 액괴로 무연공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꿈과 용기와 희망을 주시니 제가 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무연공 찍을 테니 대치지 말아주세요. 아, 별이님. 아, 별이님 그게 아니고요. 지금 이 액괴로 무연공 찍고 있었거든요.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 아닙니다. 무연공 찍으니 대치지 말아달라고 제가 고정대수를 달아놓았어야 했는데 오히려 제 잘못이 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실시간 끄고 액괴 다시 만들어 무연공 올려드릴 테니 편하게 써주세요. 그럼 실시간 꺼요. 무연공 만들어 올리고 다시 실시간을 킨 지뽀입니다. 소명하트님, 하하하, 죄송한데 어떤 주제를 추천해 주셨었죠? 제가 기억이... 아, 당연히 기억났지요. 그 주제 시청자분들이 재밌다고 엄청 좋아해 주셨어요. 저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닉네임이 하트 모양이 아니라 배 모양이셨던 것 같은데 혹시 닉네임 바꾸셨나요? 맞죠, 맞죠. 하하하. 어쩐지 추천해주신 그 주제가 엄청 신박해서 제가 닉네임도 안 잊고 있었다니까요. 에, 제업이라뇨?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아니 투명하트님, 아니 투명 별님이라고 해야 하나? 혹시 유튜브 운영 안 하시고 계시죠? 제 업이 장난인 줄 아세요? 제 앞에서 올리면 기존에 영상 보셨던 분들에게 또 알람이 갈 텐데, 그럼 알람 울려서 하다니 멈추시고 영상 보러 오셨다가 이거 봤던 건데 하시면서 실망하실 시청자분들 생각은 안 하시나요? 그리고 결정적인 건 그래봤자 왜 제업했는지조차도 모르실걸요? 그리고 과연 추천해주신 분 닉네임이 별에서 하트로 바뀐 게 46,000분의 알림이 울리게 할 정도로 그리 중요한 일일까요? 네, 무시하는 거 맞습니다. 아, 근데 결코 구독자 적다고 무시하는 게 아니라 하트님이 상대방에게 무시당할 행동과 말을 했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또 계속해서 생떼 부리시고 체력 낭비하실 것 같아 차단해드릴 테니 쓸데없이 힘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 굿바. 아하하, 사이다가 아주 시원하게 다 날리는구나. 맘속까지 뻥 뚫리는 기분이군. 그래, 상으로 사이다비를 내려줘야겠다. 뭐지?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내리네. 아, 입속에 빗물이 있는 좀. 뭐야, 이건 비가 아니라 사이다. 하하. 혹시 사이다 잘 날렸다고 사이다 비가 내리는 거임? 아무튼 맛있다. 사이다로 배 채우고 나서 다시 시간에 킨찌빠입니다. 정아리, 너가 내 실시간에 웬일 우리 싸우지 않았나? 혹시 사과하러 온 거임? 고백이라니, 너 혹시 나한테 무슨 큰 잘못이라도 저질렀니?
응?
아, 야, 그거 무슨 말이야. 나를 사랑한대? 야, 정아리, 너 혹시 봉구를 나를 잘못 말한 거 아니야? 그리고 봉구는 내 남친이니까 그만 이제 포기하라 그랬지. 깡! 이거 뭐야, 지금 정아리가 나한테 고백하는 거임? 아, 악몽이다. 빨리 자면서 깨, 김지뽀. 정아리에게 고백받는 악몽을 꾸고 나서 액괴 바꾸고 다시 실시간에 킨찌빠입니다. 아, 네, 맞아요. 아, 무연궁으로 찍어 만들어달라고요? 아유, 귀찮은데. 말하기도 귀찮다. 그만 실시간 끌게. 아, 끄는 게 더 귀찮다.
속보입니다. 지금 지뽀씨 귀찮은 바이러스가 퍼졌다고 합니다. 이 바이러스 감염되면 세상 만사가 다 귀찮아진다고 합니다. 치료제와 백신은 바로 뉴스하기 귀찮다 할까요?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귀찮아 바이러스가 도망가버려 실시간에 다시 킨 찌빠입니다. 에, 지금 새벽이라고요? 허, 밀크님 말이 맞으시네요. 새벽 2시? 헐. 아니요, 저 오늘 금요일에 학교 가는데요. 저 오늘 베리님 학교 안 가시나 보네요. 부러워. 아, 새벽에 실시간 들어가면 다들 새벽 감성에 물들어 은근 재밌는데 그럼 전 이만 자야겠네요. 근데 저녁에 잠을 일찍 잤더니 배가 너무 고파요. 와, 완전 대박 아이디어이신데요. 하하, 배도 채우고 조회수도 늘리고 일석이조인데요. 그럼 라면 끓이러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세금세금세금. 네, 걱정 마세요. 잠깐만, 어디서 좋은 냄새가 났는데?
후루룩 쩝쩝 후루룩 쩝쩝. 역시 라면이 새벽에 몰래 혼자 먹어야 제맛이지.
엄마 여기서 혼자 뭐 하세요?
아따 아따 깜짝이야. 지뽀 너야말로 새벽에 웬일이니?
하, 엄마 지금 새벽에 혼자 라면 끓여 드시는 거예요? 저희한테는 절대 못하게 하시면서
하하, 지뽀야 너도 한입 할래? 아니 두 입, 세 입?
그럼 저도 같이 여러분, 저 지금 엄마랑 단둘이 몰래 라면 먹어야 해서 이만 실시간 꺼요.